아, 완전 이뻐요. 오늘은 짝꿍이랑 노적봉 경원대 올라갑니다.
그대여 아무 걱정하지 말아요.
선등산이 빌레이 현정이
우리 함께 노래합시다.
노적봉 경원대길 스타트 합니다. 고고고.
그대 아픈 기억들 모두 그대여
이 피 도착했습니다.
그대 가슴에 깊이 묻어버리고
<laughs> 뭐라고?
너무 무서워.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그런
경원대길 선피치에서 잠시 휴식 중입니다.
회전해봐.
의미가 있죠.
아니, 그 회전 말고 저 밑으로 회전해라.
떠난 이에게
그 동그란 거 돌리는 회전 아니야?
노래하세요.
그 위에 거 빼는 거 빼는 거.
후회 없이 사랑했노라 말해요.
<laughs> 바보 같았어? 오늘 단풍이 만추지?
그댄 너무 힘든 일이 많았죠. 새로움을 잃어버렸죠.
오 피 올라와 있습니다. 사 피, 오 피 한 방에.
그대 슬픈 얘기들 모두 그대여 그대 탓으로 훌훌 털어버리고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그런 의미가 있죠.
왼손 더 뻗어야 되는구나.
우리 다 함께 노래합시다. 후회 없이 꿈을 꿨다 말해요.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그런 의미가 있죠.
네.
우리 다 함께 노래합시다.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후회 없이 꿈을 꿨다 말해요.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그런 의미가 있죠. 우리 다 함께 노래합시다. 후회 없이 꿈을 꿨단 말이에요. 새로운 꿈을 꾸겠다
와, 노적봉 눈물을 머금고
말해요.
어, 눈물 머금고.
<laughs> 올라오셨습니다. <laughs> 아, 발 아파 혼났지요?
어, 완전.
자, 조망을 한번 보겠습니다.
진짜 눈물 난다, 눈물 나.
음, 그럼.
동영상이구나. 아, 잠깐만, 잠깐만, 내 가방. 응.
자,
돌아요? 어느 쪽?
땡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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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글. 와, 석양이 지고 있어. 와, 암벽으로 노적봉을 처음 올라와 봤지?
응.
그래, 올라오느라 고생했습니다.
네.
후, 다음엔 저길 가볼까?
저거 어딘데?
만경대 능선
아, 어디가 저거?
뒤에.
아, 네.
수고했습니다. 이제 내려갑시다.
고생했어요. 네.
음.